나는 미스코리아 되려고 지금부터 예쁘게 해야 돼.
그래도 학생은 공부를 해야지, 공부를.
그래, 너는
너 공부해서 밥 주냐, 밥 줘?
공부 열심히 너는 해라.
공부 잘해서 밥 주냐고.
학생이 공부를 해가지고 이 다음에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우리 엄마가 그랬어.
그래?
너는 박사 될 거니 박사?
너는 이뻐. 그 모델 될리?
일러라, 일러. 나는
그래, 너는 공부 저기 해서 박사 되고.
안 너네들하고 안 놀 거야.
오래간만이다, 너네.
선영아, 오래간만이네.
너 왔다.
어, 나 선영이 엄청 이뻐졌네.
정말.
너는 모델 된다 그러던데 어떻게 됐어?
나 지금부터 모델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
야, 진짜 모델 되겠다, 얘.
요즘에 쇼도 엊그저께 오디션 봤거든?
음.
그랬더니
오, 그래.
이번에 출전할 것 같아.
너 딱이야. 모델, 모델.
정인호, 뭐해 요즘에?
나 있잖아. 나는 배한성 씨 있지. 그분 만났어.
그랬구나.
그랬는데, 딱 나는 성우, 너는, 나는 자질이 있다고 졸업하고 오라고 했어.
아, 그래?
성우 될 거야. 그래.
진짜.
응.
우리 선영이는 많이 이뻐져 붙네?
봄이잖아.
있다.
예쁘지 않니?
아, 그래?
저 예쁘지 않아요?
아, 진짜.
진짜.
아,
너무너무 잘났어. 그래.
그래.
우리들 진짜 잘났어, 잘났어. 그래.
그래. 다음에 보자.
아이고, 다.
금복아, 너 겁나 오랜만이다. 너 요즘 뭐 하고 지내냐?
오랜만이네. 나 가수 되려고 지금 연습하고 있어.
아, 그래?
레슨 받고 있어.
어, 그래.
응.
너 진짜 내 옛날부터 본 게 노래 겁나 잘하더만. 너는 가수 하겠더라.
그래, 고마워.
응.
너는 어떻게 지내?
나는 옛날부터 내가 시인이 꿈이었잖아.
응.
그래갖고 어쩐 게 책을 겁나 많이 보느라고 아주 피곤해 죽겠다.
그랬어. 응. 응. 그래.
응, 우리들은 꿈이 있잖아.
그렇지.
너는 가수고 나는 시인이고 우리가 꼭 성공해서 언젠가 사람들한테 꼭 보여주자.
응. 그렇지. 응.
잉?
무대 서지. 응.
응, 그게 이제 꿈을 그리면 꼭 이루어져.
가수가 될 것이다.
아니, 근데 아니, 손도보라고.
응.
우리가 지금 꿈 얘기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렇게 뭐라고 하면 쓰겠냐?
아니, 그건 미안하고 수업 시간에 이렇게 있으면 안 되지.
손도보는 뭐하냐? 아, 맞아, 맞아.
이거 안 보여?
아, 그래.
손도부장이 오셨구나.
진짜. 우리가 조용히 하자.
그래.
잉?
너는 성춘에 너는 뭐가 되고 싶다고?
내가 아까 시인 된다고 했잖아. 내가 어떤 시인이 되고 싶냐면, 윤동주 시인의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노래했다.
어, 어, 어.
그런 시인처럼 정말 멋진 시인이 될 거야. 한번 지켜봐 줄래?
응.
응?
꼭 성춘에 너는 커서 시인이 될 것 같아.
응.
그런 예감이 들어.
응, 나 생긴 것도 시인같이 생겼잖아.
그러니까. 금옥이 너는?
나는 가수가 꿈이야.
아, 그래?
지금 준비하고 있어.
어.
음반 내려고 또.
아, 그래.
응.
한번 불러봐봐, 그럼.
지금 하이난의 사랑 같이 합시다.
아,
코발트 빛바다 늘어진 야자수 아래 아롱만 해변에서 처음 만난 남극의 아가씨 칵테일.
으쌰, 으쌰.
오메, 수업 시간에 들어가야 되네, 수업을.
수업 시간에 들어가야지.
늦어, 늦어. 안 돼, 안 돼.
너 선물 꽃다발 줄게.
너무 그거 하지 말고.
아, 나 옛날에.
꼭 윤동주 같은 시인이 되길 바란다.
아, 나 진짜 너밖에 없다. 너는 꼭 성공하겠어요.
다음에 꼭 지켜볼게, 너네들을.
고맙다. 고마워.
그래.
감사합니다.
네.
마이크가. 와, 이거 오늘 뭔들 사람들이 많이 와 있는 거야. 오늘 뭔 날이야? 누구들은 어디 학교 다니냐? 나 해남중학교 다니는데. 아따, 하나같이 못생겼네. 너는 또 뭐 흰머리 나고 머리 묶고 있고. 한장을, 네가 아까 뭐 누구를 만났어야? 배 한성이를 만났어? 야, 성우가 되려면 배 삼성이는 만나야지. 한성 만나갖고 되겠어요? 야유, 야유. 오늘 근데 제8회 이 통기타 페스티벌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오늘 우리 어린이들 오늘 다 대상 받으세요. 그래서 오늘 내가 이 예쁜 꽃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 왔어요. 근데 방금 누군데 노래 잘하더라. 하이난의 사랑.
아, 금옥이가 했는데 다음에 커서 꼭 가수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그만 좋아. 나 남자 이쁜 인기 많은 사람이야.
<laughs>
나 인기 투표하면 맨날 1등한 사람인데 막 가버리네.
어,
아, 앞에서 난리다. 얼굴 안 보여주려고.
어.
너 조금 미남이어라.
내가 먼저 찜해 놓을게.
아, 그래? 그러면 우선, 아, 이거 복잡하네. 내가, 너 먼저 나 팀했으니까 내가 이거 평상시에 막 공부하는 건 내가 연못을 하나 딱 바꿨지?
어. 고마운 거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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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봤지?
불편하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직 멀었어. 오지마, 오지마.
이 애들이 통이 크구만.
내가 찍어놨단게.
와, 진짜 꽃 하나 갖고 이 난리야. 내가 더 큰 꽃 하나 만들어줘야겠다. 아니, 왜 난리야?
아따.
뭘 무서워 죽겠네. 완전히 늑대들 같네. 자, 봐봐. 이거 뭐야? 이 꽃 만드는 건데 뭘 갖고 있냐?
아니, 이걸로 꽃 한번 만들어줘 봐봐. 한번 봐보고 싶어.
이거 플라스틱이구만. 이거 못 만들어. 이 정도는 돼야지, 그죠? 이 정도는 돼야지, 그죠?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샷! 만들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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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가 인기가 이렇게 좋단 말이요. 자, 그러면 우리 해남 오늘 와가지고 이렇게 통기타 페스티벌에 왔는데 우리가 단체 댄스 한번 보여주고 가면 어떨까? 댄스 한번 주세요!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기를 부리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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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바라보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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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춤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쁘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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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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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 트위스트.
네, 여러분들의 학창 시절은 어떠셨나요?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의 지금 이 순간들이 얼마나 또 소중한 거 귀한지 다시 한번 그렇게 일깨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이것으로서 제8회 우리 통기타 페스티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회장님께서 한 말씀 하시고 마지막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품권 남았나요? 일단은 주고 합시다. <laughs> 제가 이렇게 남아갖고 있는데 우리 친구, 제가 이것보다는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인솔해 주셔서 감사해서 우리 선생님 남아 계시는 우리 선생님 계신가요? 아, 우리 권화 선생님 너무 훌륭하니 아이들을 이렇게 항상 와주셔서 감사하다 드리고, 우리 조대 회장님 우리 이렇게 인솔을 해셔가지고 농협 상품권을 준비했는데 <laughs> 선물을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YMCA는 우리 젊은 청년들이 주면은 아마 아이들 줄 거라고 생각하고 드리겠습니다. 네. 초보티가 나던가 우리 여기 있었죠. 네, 보는 데서 아이들 주겠죠? 예. <laughs> 자, 마지막 남았는데 우리 어디 있습니까? 우리 친구 제일 어린 친구들 나중에 통기타 연주하셔야 돼요. <laughs> 고마워요. 아, 한 장 더 남았네.